어쩌면 좋아.
라인 반피요. 라인 반피. 반피. 나이스 잘 뛰었다. 야, 야타 왜 밀었다?
야, 야타 필, 야타 필, 야타 딱 필.
야타 이거 안 나이스 좋아.
아, 나 이거 주루 형님, 아, 주루 형, 주루 형, 주루 살려, 주루 살려.
야, 우리 윈스턴만 케어줘. 윈스턴만 케어줘. 윈스턴만 케어줘. 케어줘. 윈스턴만 케어줘.
짤.
와.
짤.
이 맵하고 그냥 게임 나가 그냥. 다시 쳐 그냥.
일단 이거 이기고 가자.
1라운드만 이기고 가자 그냥. 1라운드만 이기고 있다는 생각하자.
아, 2라운드는 3-3 가자. 파란데.
나이스.
어, 좆됐어.
바스티온으로 커버 치자.
어디 갈 거야, 라드니?
됐어 이미. 야, 타.
또 어디로 타, 2층인데. 방벽 깬다, 그냥.
아니네, 여기 <laughs> 심해구나.
방벽 깬다, 방벽 깬다, 방벽 깬다, 방벽 깬다, 방벽 깬다.
하게. 야, 우리 다, 야, 뭐해?
야,
아, 씨, 킬맨인데 왜 CG 안 보고 있냐?
막아줄 줄 알았지.
아니.
아, 서비스 터졌다, 이거.
그거 안 막아주다니.
야, 내가 봤을 때 이거 다 없어, 이거. 이거 다 없어.
어, 답 없어. 근데 파르시라 답이 없어.
아, 야, 바스 빼봐, 바스 빼, 바스 빼, 바스 빼.
우리 답이 없어.
파라겐자 정신 차려, 이 미친 새끼.
위도해봐, 위도우 바스티온. 아, 파라, 내가 보니까 이 새끼 저거, 그거야, 방풀.
아니, 정신 차리라니까?
방풀이야.
아니, 바스 쓸모 없는데. 아, 쏘려나, 이거.
메르시 원. 메르시나 잡아봐, 메르시 원이야.
때려,
하자, 내가 여기서 미리 재운다.
메르시 짤.
아이스. 야, 파라 한 발, 파라 두 발, 파라 필, 파라 필.
방벽 오지게 한다. 야, 막아줘라, 좀.
빨거놨다.
바로 바로.
아, 방벽이 없는데 어떻게 막아?
괜찮아, 괜찮아. 아, 없다잖아.
말을 했어.
뭐 하는 거야?
야, 우리 주루 살려, 주루 살려, 이거.
요!
에헤, 진짜.
괜찮아. 이러면 안 괜찮아.
야, 토스.
뭐해 대체?
이거?
형들 뭐 하는 걸까?
그냥 정상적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야, 우리 파라.
바스 빼 일단. 일단 바스 빼.
아니, 이거 우리 파르시 다 자르고 시작했는데?
나 뭐해? 마스터 정상적 갈 거야.
아, 나 무슨 유저야 너?
그렇게 봐. 나 아무거나 하는데?
아무거나 한다고? 아, 미친 새끼.
공 한번 돌리자.
잠깐만. 아, 안나 해봐. 이거 하고 안나 해봐.
아나님, 이거 각자 하세요. 아나님, 이거 각자 하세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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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안 좋았어요? 이라고 하네. 파라 필.
이거 언제까지 할 거냐? 파라필이야?
파라 필, 메르시. 역겨운 챔프.
뭐야?
야, 근데 이거 우리 심해 활용 잘해야 돼. 심해님 이거 마이크 쓰시면 오도 좀 내려주세요, 이거. 심해님 이거 내려줘야 돼.
야, 파라다, 파라필, 파라다.
간다. 아, 터졌다. 아, 어쩜 밟았어, 어쩜 밟았어, 이거.
우리 다 필인데?
아, 겐지 지어놨는데 뒤에. 겐지 뒤에 자는데? 겐지 하나 둘 셋.
가자.
먹나?
앞에 하나.
아, 진짜 조직이 비비는 중.
나이스.
파란 발 두 발.
먹나? 나이스. 못 먹나? 까비 아까웠죠.
아. 야, 킹만해, 킹만해. 먹었어, 먹었어.
파라도 필인데.
필이라고? 하나.
파라스 없어.
방벽, 방벽. 아, 파라 뒤에, 파라 뒤에.
너가 힐러를 빼버리면 내가 one heal이 돼버리는데. 난 힐 누구한테 받냐?
맞아줄게, 형. 내가 맞아줄게, 이거. 메르시 본다, 메르시 본다, 메르시 본다.
아, 제발. 안 돼.
메르시 개피.
야, 땡겼잖아, 이거 땡겼잖아.
나이스 컷.
나이스, 라제니. 와. 야, 우리 원일이냐, 근데?
뒤에 솔 파라 있지 않나?
그 솔파라야.
파라 어디 있어? 좀 먹.
우리 안아 죽으면 게임 끝난다.
나 one heal이야.
파라 왼쪽, 파라 왼쪽.
가.
반. 나이스, 라제니. 야, 오른쪽.
야, 재웠어, 재웠어. 깨우지 마, 미친. 제발, 나이스. 좋았다.
하나, 둘, 셋.
이걸 안 깨우네. 하나, 둘, 셋. 좋아.
야, 위에 파라, 위에 파라, 위에 파라.
야, 나이스 매트릭스, 나이스 매트릭스.
안 돼.
야,
아야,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야, 매트릭스 다 킨 거 아니야?
아니, 따주지, 이거. 아, 나 같이 있어, 매트릭스를.
이거 1필하면 말하세요.
야, 영역 표시했다, 우리 햄스터.
1필하면 말하세요.
어서와요.
아, 미안해, 이거.
아, 나 가는 중. 야, 좀 찾아와봐.
나.
겐지공, 아, 있었구나.
채우고 있다. 야, 막탄이야, 이거 채우고 해야 돼. 나중에.
아, 오른쪽 리퍼.
아, 막탄이야, 막탄 님들, 막탄이야.
대박이야.
야, 나, 막탄 나온다.
오른쪽 리퍼.
파라.
이거.
나이스, 겐지.
형 팔아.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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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파란 발.
가짜, 러시아 이거 가짜.
야, 리퍼 필이야, 리퍼 필이야, 리퍼 필이야, 리퍼 필이야.
야, 우리 디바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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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케어.
리퍼 한 대만.
안 와요, 안 와요.
디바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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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긴.
형, 디바봐, 주루 형, 디바봐, 주루 형, 디바봐.
나 안 되나, 이거?
주루 형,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오고.
아이고.
뭐야?
할 거 다 했거든?
터졌네?
누구? 주루 형, 할만한 거 다 했어.
아니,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어, 좋아.
이걸 먹네?
어.
야, 햄스터 픽 존나 좋았는데?
인정.
야, 나이스, 야, 원이.
햄스터 10 인정. 나 할 거면 나도 나 딜러 줘. 아까워요, 친구들.
<clears throat> 쟤 파라 없다.
라자.
아, 저 뭐 바꾸는데.
라인인데? 3-3이다.
소리다.
33이야? 33이네. 33이면 이거 실명이 더 편할 것 같아.
거점,
야,
아, 진짜.
거점.
거점, 거점 아래, 거점 거점 말해, 거점 말해.
거점, 거점.
라인 반피요, 라인 반피.
거점 하자.
반피. 나이스, 잘 뛰었다. 야타 왜 밀었다?
야, 야타 필, 야타 필, 야타 딱 필. 컷.
야타 이거 안, 나이스, 좋아.
아, 나 이거 주루 형님, 아, 주루 형, 주루 형, 주루 살려, 주루 살려.
야, 우리 윈스턴만 케어줘, 윈스턴만 케어줘, 윈스턴만 케어줘. 케어줘, 윈스턴만 케어줘.
짤. 우리 짤.
와, 엄청 짰어요.
어, 나이스, 땡땡주루.
와, 나이스. 야, 잘한필, 야, 잘한필.
우리.
야, 메르시 살려라, 메르시 살려라, 메르시 살려라.
야, 잘 지어놨어, 잘 지어놨어.
어, 땡땡주루 나이스.
야, 그냥 거점 싸움 하자. 나 그냥 하늘에 있을게.
오케이. 윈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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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디자.
심해 이빨.
응?
윈디자, 윈디자. 라인 빼고 윈스턴, 라인 빼고 윈스턴.
아, 사랑니야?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머리, 머리, 머리. 아니야, 둘이야. 알아, 형 올라와줘, 올라와줘. 나 무서워.
나 이거 설정 바뀌고 있어. 야타 필.
아, 우리 하나 이런 진?
이런만 좋아.
아, 죽겠는데?
안 좋았어.
아, 파라형, 파라형, 파라형.
쳐봐. 야, 해, 위에 봐, 위에.
야, 우리 심해만 살려. 우리 심해 공격.
팀을 못 살려.
거점 못 갈라?
치바 필.
야, 내가 나이스.
하나 컷.
아, 나 진짜 잘 살았는데, 진짜.
아, 터졌는데?
야, 디바이베, 디바이베.
발키리 아낄게, 발키리 아낄게, 발키리 아낄게.
야, 원!
뭐, 파라형 머리, 파라형 머리, 파라형 밖에.
영웅은 죽지 않아요.
해야 되잖아.
그래, 반.
찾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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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봐.
에, 2층 살릴게, 2층 살릴게.
근데 방금은 어쩔 수 없어.
주령 천천히, 주령 가자, 주령 가자, 이거. 스타트, 스타트, 스타트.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오케이, 오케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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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못 잡으면 빼야 돼, 못 잡으면 빼야 돼. 영인공, 영인공, 영인공.
뭐해?
왼쪽 너무 늘어났다, 이거.
거점으로 빠져봐.
아, 걸렸구나.
번지시켜줄게. 거점으로 빠져봐.
확인. 윈스 1벤이야, 일단.
터치 내가 맞아.
계란만.
컷인데, 이거?
야타 한 대, 야타 두 대, 야타 짜, 야타 짜, 야타 짜, 야타 짜, 야타 짜.
나이스, 라젠이. 형, 나 머리, 머리, 머리. 가려놨구나.
누구 1벤, 누구 좀 게 1벤.
나이스, 주루.
왼쪽에 여기 맥크리, 왼쪽 맥크리, 맥크리 한 발.
주령, 아, 나
브리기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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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기테.
아, 맥크리 두 대, 맥크리 필이야, 맥크리 필이야.
맥크리, 맥크리? 확인, 확인.
야, 맥크리 필인데?
야, 마, 씨발.
야, 우리
불기도
탄다.
아나까지 신경 써야 돼, 이거.
원이야, 조르니.
아이고.
불기 쳐봐.
아, 야, 맥크리 짜, 맥크리, 뭐야, 맥크리 한 대만.
다 따로 보네.
진짜 나이스, 맥크리 짜.
에, 라제니님, 머리, 머리, 라제니님, 머리.
깨우지 마, 깨우지 마. 바로 깨운데?
컷인데?
파라, 오른쪽 좀만, 오른쪽 좀만. 힐 해줄게.
야, 나 진짜로 힐 좀 줘라.
아,
할만해, 할만해.
겠다, 이거.
힐 줬어, 힐 줬어, 힐 줬어. 윈선 반피.
야, 나 거의 다 왔어, 나 거의 다 왔어, 형들.
야, 초열 빼놨다, 야, 초열 빼놨다.
거점 들어가봐, 나 컷이야.
파랑 나왔어, 파랑 나왔어.
야, 이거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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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가봐, 가봐. 세라 빠진 거, 세라 빠진 거, 세라 빠진 거. 뒤미선도 개피다.
아, 나 죽는다. 야, 맥크리 왼쪽, 맥크리 왼쪽, 심해형, 맥크리 왼쪽, 아나형, 맥크리 왼쪽.
왼쪽 확인.
컷. 와, 나.
왼쪽에 맥크리.
주형, 이거 왼쪽 맥크리 봐줘야 돼. 이거야, 못 살리는데.
좀 먹을만한데, 이거?
나이스.
주령 내충 우리 메르시 있는 쪽으로 하고. 디바 뒤.
야, 머리 위에 루시오.
파랄 내가 줄게, 파랄 내가 줄게. 윈스턴 줘.
나 윈스케어. 나 발키리였어.
자탄 있다, 쟤.
발키리형.
발키리랑 그거 11공 있다. 야탄데? 다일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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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일배.
아일벤, 아일벤.
발맨 진짜 딱 발맨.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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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이거 못 이게 해줄게.
컷 줬다, 컷 줬다. 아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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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부터 와봐.
뭐?
어 뭐야? 야 윈선 1벤. 야타 한배 야타 필 야타 필 야타 컷.
아, 형 피카츄 형 피카츄 형 피카츄 형 피카츄.
알 좀, 팔알 좀.
파랄 중 파랄 중. 야 이거 맥크리 홈런.
아닌데? 또 원.
형 나 죽는다. 파라 형 나 죽는다. 은택이 잡아 은택이.
아 미친.
괜찮아 많이 먹었어. 나이스.
오.
갈래?
이렇게 뭐 19수인가?
형들인데.
잘하면. 아 뻥 있다 거의. 에이 뻥 찬다 이제. 내가 맥크리 없을 때 바로 가자. 맥크리 방금 살아났거든?
아 우리 포화각 센다.
천천히 해봐.
우리 포화각 센다 봐라. 우리 포화각 센다 봐라 형들.
야타 한대. 내 쪽 윈선. 이제 주원 빨았다. 윈선 지어놨어. 윈선 껴줘 와봐. 야타 자 나이스.
야타컷.
야 뒤에 윈선 이제 깼다.
야 브리기테 개피 브리기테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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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개피 브리개피. 나이스.
나이스.
많이 했다?
윈선 궁 썼고. 내 쪽 또 맥크리.
파라 형.
맥크리 나온 봐. 맥크리 바깥에. 거점 밖에. 맥크리 보러 봐.
형 피카츄.
맥크리 보러 여기 맥크리 봐봐. 맥크리.
하나 살릴게. 나 하나 살릴게.
나이스.
좀만 천천히 좀만 천천히 형들.
야 뽕 있어 뽕 있어 뽕 있어 뽕 있어.
얼마나 해야 돼? 야,
윈선 필이다 위에. 2층에 윈선 필이야.
나 아나 케어 잘 못해줘 이거. 파르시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해해. 혼자 살게 혼자 살게. 짤.
오케이. 야 저기 있으면 발길이 싸는데.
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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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란다 테란다 테란다. 테서 김 뺐다.
나 죽어.
주령 좀, 에 파라 형 미안해.
아 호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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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박해.
죽지 않아요.
호박해 루시오.
형 잘라줘 형 잘라줘.
맥크리 지웠다 맥크리 지웠다 맥크리 지웠다.
공부야 형 공부야.
맥크리 짤 맥크리 짤 맥크리 짤. 루시오 한대.
나이스
와 나
야, 라젠이 급하니까 트레에서 들고 오네.
GG 수고하셨습니다. 드디어 이겼다. 드디어 이겼다. 오 수고하셨습니다.
최고의 플레이.
아, 내가 안 나와.
잘하네.
닉네임 봐라. 씨발.
신버릇이.
아 저 더러운 새끼.
오. 번지 5명.
뭐야?
수고요.
어.
수고하셨습니다.